안녕하세요. 김현수님께서 본본 선물을 갖고 오셨다 그래서 선물 주러 왔습니다. 야. 같이. 같이. <laughs> 아. 한 목말 잘하시네. 예. 네. 조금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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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<laughs> 와 티슈. <디쇼>. 감사합니다. <laughs> <laughs> 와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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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캔디, 캔디를 좋아 n d y c 노트 d y Note. Note. n o 펜슬 s o n a 미치 선물도 챙겨오셔서 지금 미치 집에 왔습니다. Jersey. 오 자전거, 어? Barangai. Barangai? 오 자전거 누가 줬지랑가이바랑가이 w wish c up. Wish c up. o c h i l d 아립스 받은 거 같은데. 미스 은서 빠 Supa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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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u p u m s u u p s u p a p a m s a m s u p u m s u u p s u p a p a m Supam 포미즈 스리 스어 초콜릿 쿠키 초콜릿 쿠키 다음에 디스 샨달 샨달 샴달 애들마다 다 준비한다고 바빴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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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다음은 오브리 <laughs> 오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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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감사합니다. 야처음 듣는 것 같다. 오버리가 부끄러움이 진짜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목소리를 거의 못뭐 들은 어것 같아. 아, <laughs> this This bag is made m e Open. 복선모 복선모. 뭘 하나 씩 내가 들은 것 같아. 음, 안에 뭐가 있네요. 요거 펜슬. 스쿨 스프라이트. 어르골. 아 어르골. <laughs> 어. 어. 개털워. <좋아>. 요거는 <laughs> <깨빠로. 웃음> 네, 방도 달았네 피치. 옷도 <laughs> 알아서 핑크로 입었네요. 딱 맞춰서. 가방도 핑크인데. 아, 어 아, 세트네. 어떻게 보이니? 넥스트 위크 크리스마스. so Santa yeah. you have g 미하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 야, 오늘 샨탈 엄청 귀엽네? 네. Super c <laughs> 샨탈. 포토제닉 샨탈. 이 진짜 잘 나왔다. <eccentricities> 우와. 야, 스마일. 원, 투, 쓰리. 새로 산 옷이랑 신발 신고 왔네요. 가방까지. 와, 나간다. <laughs> 예, 김현수님께서 아이들 점심사 주신다고 망이나 살에 왔습니다. 본본이 제일 잘 먹네. 맞아라 주똥. 아니, 본본이 어제부터 엄청 적극적이에요. 뭐살 음, 때도 자기 마음에 드는 거 딱. 자, 이거 뜯었어. 실리? 실리 음. 주세요

혹시 제 미루에나? Yeah. We always. 어. 콩방 버리기만. 어. 웰라이자 동생 로에나랑 같은 학교래요. 아. <목소리> 본본 이렇게 잘 먹는데 키난 거지. <목소리> 저는 아까 쌀베쪼가 끌어서 라면을 먹었더니 배가 불러 가지고 안 먹습니다. how today is very beautiful. Always beautiful. Danny. Danny. Last time Mr. Kim Hyun-soo he gave you a watch. Swatch? Where is your watch? 아음 에는 히히 도즈 뫼어 워치, 다이어트 뫼어 에는 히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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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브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 사랑을 담은 용돈입니다. 파이브 앤드 레. 그 다음에 스페셜 유어 게임. 와, 제임. 어, 제임. <laughs> 오락실 가서 게임 좀 하고 가신다고 합니다. 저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헤어져야 될것 같아요. 본본 옷이 너무 예쁘네요 이거 다 어제 산거예요아 어제 산거예요 싹다 싹다 야 보자 싹다 새거 <laughs> 좋은 시간 보내세요 네이 바이 바 메리 크리스마스 바이바이 선아나 이거 좋아해 와우 와우 너무 윌리엄 나한테 잘 happy one yeah. whoa you success? successful yeah. yeah first time oh my god